우리 그 개혁신당 인재영입 제일 호 김범준 후보를 찾아왔습니다. 어, 현재의 출마의 변 한 말씀. 예. 예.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인재영입 일 호 김범준입니다. 지금 개혁신당의 전략기획부총장 맡고 있습니다. 어, 왜 개혁신당으로 출마하게 됐느냐? 뭐 제가 신한국당 공채 일기로 국민의힘의 삼십 년 당적을 갖고 있다가 탈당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세 번의 국민의힘 공천 과정에서 뭐 죄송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세 번 다 낙천했는데 그 낙천의 이유가 상당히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낙천 과정, 그 과정에 대해서 거제 시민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두 번째 낙천할 때부터 뭐 외압도 작용했던 것 같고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또다시 경선의 기회조차 주어받지 못하고 또다시 현역 국회의원을 단수 출선하는 뭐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고민하다가 결국에 저는 거제를 위해서 하고 싶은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정당의 공천 과정이라는 걸 거치지 않고 직접 시민의 선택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개혁신당으로 출마했습니다.
자, 지금인가 그도 그 인재영입 제일 호 앞으로 거제에 대한 희망, 거제에 대한 앞으로 발전 그 구상상을 한 말씀 해주세요.
국민의힘에서는 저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 안 해주고 끊임없이 견제를 해서 저를 내려앉히려고 했지만, 오히려 개혁신당에서는 작은 당이긴 하지만 대한민국 개혁신당 인재영입 일 호로 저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조그만 당직도 견제하면서 주지 않으려고 했지만 개혁신당에서는 전략기획부총장이라는 자리를 주셨습니다. 제가 들썩들썩 다 받았습니다. 왜? 제 고향 거제를 위해 하고 싶은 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출마 선언을 하면서 세 가지 공약을 제시를 합니다. 첫 번째, 조선업 임금 직불제. 두 번째, 거제를 부산에 편입하자. 세 번째, 사곡 국가산단을 재추진하자. 이 세 가지 비전 제시를 하면서 이게 우리 거제의 미래 먹거리라고 확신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조선업 임금 직불제는 거제는 아시다시피 조선도시인데 산업적 관점, 회사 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지금 노동자들의 임금 체불이라든지 적정 임금 보장 같은 게 잘 안 되는 게 사실이에요. 이걸 노동자적 관점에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고 제안한 게 조선업 임금 직불제입니다. 이걸 하게 되면 적정임금, 저임금, 다단계 하청, 다단계 생산 방식, 직영과 뭐 원청과 하청 간의 어떤 차별 문제, 숙련 노동자의 미복귀 문제, 이런 많은 조선업이 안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의 해법의 단초를 제공할 수 있을 걸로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 거제 부산 편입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행정구역을 변경하는 이유는 시민들의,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도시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미 거제는 거가대교 개통 이후 사실상 부산권으로 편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생활권이. 이걸 제대로 맞춰서 가덕도 신공항 개항점에 이천이십구 년 개항점에 실질적으로 거제를 가장 경쟁력 있는 도시로 만들고 실질적으로 거제를 주민들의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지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행정구역 변경을 해보자는 겁니다. 가능하냐 묻는 분들이 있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작년에 김포 서울 편입을 계기로 해가지고 국민의힘에서 제안했던 주민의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거기에 찬성해주면 주민투표로서 통과가 되고 국회 본회의에서 땅땅땅 하면 가결이 됩니다. 절차상으로 아주 간편해졌습니다. 좀 이번 총선 끝나고 나면 서울에서 김포, 하남, 구리 같은 데서 들썩들썩 갈 겁니다. 주민투표한다고. 경남에서도 김해, 양산이 들썩들썩 하겠죠. 선제적으로 거제도 그렇게 한번 가보자고 제가 제안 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 사곡 국가산단 재추진입니다. 사곡 국가산단은 바다를 무려 백이십만 평 정도 매립하는 엄청난 사업입니다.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처럼 거대한 국가산업단지를 거제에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이 국가산업단지 하나가 과거에 거제의 인구를 한 산업단지가 한 칠만 명씩 외부로부터 유입을 시켰어요. 끝까지는 인구 유입을 못 시킨다 하더라도 이런 거대한 산업단지가 생기면 거제의 백 년 미래 먹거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곡 국가산단을 끝이 난 게 아닙니다. 다시 재추진할 수 있습니다. 꼭 추진해 보자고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제가 우리 거제 시민들한테 드리는 비전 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